144Hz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프리플로우 Vuti24F14PQ Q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줄 최적의 선택입니다. 뛰어난 QHD 해상도로 생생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으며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에서도 색상이 왜곡되지 않고 선명하게 유지됩니다. 144Hz의 고주사율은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다양한 연결 포트를 지원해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이 모니터와 함께라면 게임의 재미가 배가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